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 봉고쓰리 카인드 오 인승 캠핑카 차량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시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이만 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자전거 캐리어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어닝입니다. 십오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이만 천이백팔십칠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패시아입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내비게이션입니다. 전자레인지입니다. 개수대와 냉장고입니다. 벙커입니다. 이십사 인치 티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루프 에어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